안녕하십니까? 화창한 가을 날씨인데요. 아, 강화읍 남산리 쪽 아, 산자락 아래 황토주택이 한 채 소개해드립니다. 이곳은 행정구역이 아, 강화읍 남산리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주택의 마당에 서 있는데 보시게 되면 주변은 펜스로 명확하게 되어 있고요. 앞쪽에 아, 소나무하고 각종 유실수, 조경수들이 잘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자, 기와로 되어 있고 해가 화창하게 들어오는 황토주택인데요. 아, 이쪽에 대략적인 개요를 좀 살펴보시게 되면 아, 전체 대지하고 도로가 약 백칠십 평이고요. 그 위에 예, 황토주택하고 기와로 된 건물이 있습니다. 전체 건물이 구십구 점 육오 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삼십 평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자, 이천십사 년 시월 달에 준공된 아, 조적조 주택입니다. 건강을 생각하셔서 어, 황토로 지은 주택이고요. 도시가스하고 상수도를 사용, 사용을 합니다. 왼쪽으로는 아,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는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곳의 주변 위치는요, 근처에 비에스 종합병원이 있고, 그리고 강화군 보건소가 있고요. 농협 하나로마트 터미널 등 생활환경이 아주 편리한 곳입니다. 선호도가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해가 아주 잘 드는 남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당이 아주 편안한 되어 있는 데 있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데크가 있고, 이 집 주택, 이 집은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내부 주택의 방이 세 개로 알고 있는데요. 이쪽에 아궁이가 있습니다. 솥단지도 있고요. 황토 전체 방 세 칸 중에 한 칸은 황토 찜질방으로 되어 있는 곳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을 모두 보셨고요. 자, 주택 내부를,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현관문하고 중문을 열고 오시게 되면 안쪽에 넓은 주방 겸 거실이 나옵니다. 이 주택은 건강을 생각해서 전체 황토 벽돌로 지어진 주택이고요. 어, 층고가 박공 형태로 답답하지 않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넓은 주방 겸 거실이 하나 있고, 이쪽으로는 화목난로를 별도로 하나 두셨네요. 이쪽은 이제 주방 쪽, 아, 주방 쪽입니다. 수납장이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이 단으로 되어 있고, 이쪽은 가스레인지를 사용하고 계시고요. 이 주택의 주된 난방은 도시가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시게 되면 제가 들어왔던 거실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은 방입니다. 이렇게 넓은 방이 한 칸 있고요. 이쪽에 안방으로 보시면 되겠네요. 남쪽으로 창문이 되어 있는 안방이 한 칸이 있고, 그 옆쪽으로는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넓, 넓은 형태에 있는 화장실이 한 칸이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이네요. 세탁기가 있고 각종, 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쪽으로 오시면, 아, 두 번째 방입니다. 마찬가지로 남쪽으로 창문이 있어서 환하게 해가 비치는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 자, 이쪽에 문이 하나 있는데요. 아까 외부에 설명드렸던 황토 찜질방입니다. 자, 여기 쪽은 보시게 되면, 아, 외부에서 아궁이가 있는 황토 찜질방, 아, 찜질방이 한 칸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이 주택의 전체적인 내부하고 외부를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아, 강화읍, 아, 생활환경이 아주 편리한 곳으로요. 아, 해가 잘 들고 선호도가 높은 그런 곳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활환경이 아주 편리한 선호도가 좋은 남산리에 위치한 황토 벽돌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